경주시의회가 반환점을 돌아 후반기 첫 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전반기 의회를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이철우 의장님과 시민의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활발하게 의정활동을 해오신 모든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인은 아울러 본인에게 경주시의회 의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시고 많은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후반기 의회도 시민이 중심되는 의회, 집행부와 협치하는 의회가 되도록 이십오만 경주시민 이천여 공직자와 함께 하겠습니다. 게다가 다선 의원의 노련함과 초선 의원의 패기와 균형을 이뤄 동료 의원들께서 의정활동에 전념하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시민의 행복을 위해 단합된 의회가 되도록 적극적인 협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의의 완벽한 준비와 성공적인 개최, 우리 시가 세계 속의 경주로 거듭나기 위해 경주 시민, 집행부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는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모두가 화합되는 분위기 속에서 후반기 원구성 마무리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도록 적극 노력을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경주시의회 의원 모두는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면서 시민이 만족하고 신뢰하는 의회가 되도록 더 낮은 자세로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집행부와 함께 시민 모두가 행복한 경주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설 것임을 다짐하며 개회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동엽 의장님께서 제이백팔십삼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주재하시겠습니다.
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삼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일반사항에 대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 보고해 주십시오.
사무국장입니다. 제이백팔십삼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일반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에 관한 사항입니다. 정희택 의원님 외 일곱 분의 의원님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에 따른 집회 요구가 있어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를 거친 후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임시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 제이백팔십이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 시 제구 대 후반기 의장 및 부의장 선거를 마쳤고, 이번 임시회에서 제구 대 후반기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 위원장 선거, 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으로 제구 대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무국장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팔십삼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이백팔십삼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는 의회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칠월 삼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삼 일간으로 결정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체 의사일정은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의사일정은 상임위원장 선거 등 의회 운영과 관련된 사항이고 집행부 공무원이 퇴장한 다음에 회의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예. 출석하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시장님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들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